가자.
얘들아, 얘들아, 야, 야, 그런데. 얘들아, 그런데 이거 쓰면 안 돼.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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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음, 오냐.
오냐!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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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냐! 오냐, 아버지! 오냐, 아버지! 오냐, 오냐, 아버지!
아,
빵야, 빵야! 빵야, 빵야, 빵야!
아, 이거 나가자. 나가자.
언제가 되었어?
8층. 영어 수업한, 오늘 갑자기 영어 수업 생겼다. 선생님.
저짝은 날개
저 멀리서 할아버지 보이니까 할아버지 너무 귀엽다.
예.
<laughs> 아기 강아지다, 아기 강아지.
응.
근데 강아지가 왜 여기 있지?
애기라서 이게 풀어놨는가 봐. 너무 귀엽다.
가자.
응.
이거 이제 크고 이런 큰 거 있더라 이가.
어, 애기라서 또 귀엽다, 맞지?
어.
아, 진짜 귀엽다.
여와 강아지야. 여와 강아지야.
<laughs>
여와 강아지야.
가자, 문다 가자.
오늘 다나 배고픈데 바나나 줄까?
아나.
가자.
바나나
다음에도 이거 타고.
진짜 바나나인 줄 알고.
와, 이거 반짝반짝 거야. 봐봐. 이거 좀 봐. 반짝반짝 거야. 이거 찍어봐. 이거 찍어줘. 보내봐. 아, 귀엽다. 어머. 촛불도 있네.
토끼는 올리지 마. 묻는다.
우와. 아기 상어도 아빠 조각 어디 있다? 네, 아이유. 희한한, 희한한 I love you. 빠라라.
아, 다행이다.
Baby finger, baby finger, where are you?
Happy birthday.
<laughs> 먹이다, 먹이다.
멋지지?
아, 엄마 이게 반짝반짝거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응.
자.
와. <laughs> 와, 이거.
똑바로 땅에 좀, 그래, 약간 뭐, 자꾸, 자꾸 그렇게 하면 똑바로 탁 앉아 있어야 돼.
김치.
손가락 가만히 있어야 돼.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해. 다나야.
다이노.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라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다현이. 네, 축하해요. 다현이 사랑해. 생일 축하해.
<laughs>
아, 깜깜하다.
너무.
5살 축하해.
맛있게 잘 먹을게.
<laughs> 안녕, 안녕.
<laughs> 너무 잘한다. 어.
엄마, 초코 만다 먹어, 한다 먹어봐.
나는 이렇게 주지 마.